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일단은 그게 목숨이겠죠. 수명이다. 그 사람에게 주어진 이 세상에 올 때 주어진 수명, 이거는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명예가 되겠죠. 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명예, 그 다음 이 사람이 부자가 되고 장자가 되고 거부가 된다. 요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부자의 기준으로 볼 때 작은 부자는 인간이 만들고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 하셨거든요. 그러면 요 사람이 노력을 해서 가난은 면하고 이 사람이 밥은 먹고 살겠으나 이 사람이 부자가 되거나 장자가 되는 거는 조금 힘들 겁니다 하는 거는 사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있다라고 보고, 명예라는 것도 또한 마찬가지다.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에게 음악을 하거나 이 사람이 또 다른 어떤 직업, 전문 직업을 해서 이러면 가더라도 이걸 해서 이 사람이 돈은 벌겠으나 만 사람한테 이 사람이 존경을 받고 귀하게 이렇게 좀 가서 노래를 부르거나 뭘 하기에는 아마 힘들 겁니다. 예체능으로 재주는 있으나 빛이 나오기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약간은 뒤로 음지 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것도 정해져 있더라 보시고요. 수명 또한도 마찬가지더라. 이 사람이 타고날 때 우리가 그렇잖아요. 5세에 가셔도 정한명이요. 우리가 100살에 가셔도 정한명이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타고난 사주의 수명이 20세다. 그러면 이 사람의 수명이 20세면 여기에서 이 사람이 어찌됐든 고비가 들어옵니다. 사고가 들어오든 내가 아니면 옆에 있다가 누가 툭 밀어서 내가 떨어지든 요 수명만큼은 이미 이 세상에 올 때 내가 가지고 오거든요. 산 수명과 죽을 수명을 이미 타고날 때 이미 명부에서 오른손 왼손에 내가 지고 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기 때문에 이거 세 개는 거의 안 바뀌었다 봅니다. 그래서 간혹 손님들이 보시면 그렇게는 물어요. 뭐 제가 이렇게 사주에 부자 되는 운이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거든요. 부자 장자는 힘듭니다 라고 끊어줄 때도 있습니다. 안 되는 거는 그냥 지금처럼 노력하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밥 먹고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명예, 당신이 가져서 내가 진짜 명예를 가지고 근록을 가지고 남에게 이렇게 진짜 귀한 직업을 가져서 내가 이렇게 가겠습니까? 글쎄요, 노래를 해서 이걸 가지고 그렇게 가기는 힘들겠는데요. 그냥 사람들하고 무대에서 같이 뛰고 놀고는 되겠습니다. 요거 되는 사람. 수명, 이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가 객사에 가는 것도 정해져 있고 자살에 가는 것도 정해져 있고 내가 피살에 가는 것도 정해져 있다. 그래서 이 수명만큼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올 때 예고 없이 놓은 것처럼 내가 가는 수명도 예고 없이 이렇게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부 다 맞바꿨다 보셔야 돼요. 만약에 우리 부모가 되었든 부부가 되었든 누군가 이 사람에게 어떤 자식이든 누구든 수명을 늘렸다고 보시면 이 사람의 나머지는 고통으로 가야 돼요. 나머지는 고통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 학업으로 문제가 되어서 들어오든 부부의 문제가 되어서 들어오든 이 사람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재산의 증식에서 문제가 들어오든, 왜 이 사람의 명분은 이미 여기에서 끊어져야 되는 명부를 누군가의 직업정성은 사필귀정이라. 그래서 이 양반이 모정불심으로 만약에 이렇게 뭔가를 이루어내셨으면 요 뒤에 대가는 치르셔야 돼요. 이 그냥은 없어요. 이건 절대 그냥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요거는 감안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또 이 사람이, 나는 볼 때 이 사람이 글쎄 이 사주로 봐서 이 사람이 유명세를 타거나 뭔가 있으라는 것이 없는데 어떤 뭐 누구 말처럼 귀신이 돌봤는지 뭐 팔도명산 산신님이 돌보셨는지 뭐 예수님이 돌보셨는지 그래서 이 사람이 유명세가 있다 그렇게 본다라면 이 사람한테는 또 다른 대가가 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유명세는 치루었기 때문에 자기의 가정, 본인이 꾸리는 가정사가 좀 복잡하다든지 아니면 아예 가정이 없이 본인이 그냥 홀로 외롭게 본인이 싱글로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왜 본인한테 없어야 되잖아요. 본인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라는 게 없는데 이 사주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네가 이걸 갖는 대신에 이거는 포기가 돼야 돼 이거거든요. 절대 두 가지를 주는 법은 없다 이래 보시고요. 그 다음 본인이 만약에 내가 부가 없는데 이 사람이 부를 가졌다. 언젠가도 본 손님 경우에도 이런 경우들이 들어들어 있어요. 근데 곰곰이 사주를 풀어봤을 때 봤던 거는 이거거든요. 이 사람은 돈은 벌었어. 근데 이 사람 돈은 누가 가져가? 누구든 가져가요. 자식이 아파서 자식이 가져가든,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친구가 보증한절해서 친구가 가져가든, 이 사람에게 부모가 어떤 부분이 있어서 이 집의 부모가 그냥 이 춤바람이 났든지 뭐 아니면 저 좋아하는 뭐 떼기를 치셔서 하토를 치셨든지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의 이걸 가져가. 그럼 남들이 볼 때는 이 사람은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자수성가해서 얼굴 보면 진짜 빈천한데 어떻게 저 사람 돈 벌었지? 이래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 내분에는 요렇게 나는 돈을 벌었으나 나의 돈은 요렇게 가져가게 돼 있다. 이 사람이 열심히 돈을 벌어서 하다못해 어디에 뭐 다 갖다 주더라도 이거는 이 사람이 갖다 주게 돼 있다. 자기가 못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기의 부가 아니다. 내가 울며 겨자 먹기로 줘야 되든 울며 겨자 먹기로 뺏겨야 되든 어쨌든 간다. 그래서 이분들이 위로의 말은 그래요. 그래서 그래도 벌어서 선생님 쓰잖아요 이러거든요. 그렇죠. 벌어서 씁니다. 합니다. 저도요. 그래서 내가 이거는 절대 기본적으로 놓여져 있는 게 사주라는 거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주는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얼굴에 사주, 얼굴이 있는 거듯이 요 기본적이라는 게 있어. 여기에서 이 사람이 인간이 노력을 해서 이만큼 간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이 어느 날 무에서 이 사람이 단돈 10만 원도 없는 사람이 어느 날 이 사람이 1,000억이라는 재물을 벌었으면 내가 되니까 네가 됩니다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요 사람은 요렇게 1,000억이라는 돈을 내가 벌 수 있는 요게 기본 베이스가 사주에 일단 깔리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굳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에다라 욕심내지 마세요. 그냥 이번 생에 와서 내가 그냥 10억 가졌으면 이 10억 가지고 나는 그냥 행복하고 뿌듯하게 가시는 거, 하늘이 원하시는 거는 그냥 이거거든요. 안 되는데 본인 보고 1,000억 못 가졌다고 너 곤장 맞아라고 하진 않아요. 부질없는 걸 하기 때문에 본인 보고 곤장을 본인 스스로 본인이 살아서 본인에게 곤장을 맞는 경우는 발생할 수 있겠죠. 네, 작두신당의 정정원이었습니다.